Wanna see the light. I wanna see the light.
자, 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은 날. 오늘은 일양약품 분석을 진행할 겁니다. 일양약품이 지금 이게 굉장히 좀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만큼 좀 주가 상승도 많이 나왔고, 그러니까 이제 단타꾼들이 많이 조금 들러붙는 것 같기도 합니다. 자, 먼저 오늘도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 말씀드립니다. 오늘은 수익을 방금 이제 제가 영상 녹화한 것들이에요. 유튜브 영상. 자, 오늘 수익 보신 분들 여기 있습니다. 자, 방탄이 군대를 가서 그런지 DPC가 계속적으로 상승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이제 여기서 쫄아가지고 이제 개미들은 거의 털렸을 거라고 전 보고 있거든요. 아니면은 그냥 강성개미들도 있겠죠. DPC만큼 방탄하고 관련돼 있는 그런 기업이 없다. 이거 끝까지 간다. 저기 우주 끝까지 나로 발사한다. 끝까지 갈 거다 하고 가지고 가는 분들. 자, 일단 33% 수익 축하드립니다. 그 넷마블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언택트 수혜주이기도 하고 약간 좀 중국에서 한 한령을 해제하면서 게임, 엔터, 화장품 이런 것들이 상승세가 좋습니다. 그 중에 이제 넷마블이 단연 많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제 동국 SNC, CS 베어링, 이건 이제 검색식 오토차트 요쪽에 이제 떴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링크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예, 항상 수익 보신 분들 너무너무 축하 말씀드립니다. 예, 그런 마음으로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저 역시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이제 일양약품 분석을 드릴 겁니다. 일양약품. 일양약품 같은 경우는 얼마 전에 이제 뉴스가 나왔던 게 얘네가 임상실험 진행하는 것들이 있어요. 자, 근데 보통 여러분들이 차트를 볼 때 이 정도만 보면 와, 이거 차트가 여기서 버텨주고 있으니까 여기서 한 번 더 슈팅이 나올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시거든요. 실제로 보면 근데 이거는 이제 요거 다 지워볼게요. 예, 보면은 사실은 여기서 1차 매도 타점이 나왔어요. 여기서 매도가 나왔는데 여기서 반등이 여기 위에서 나왔다면 사실 하락 추세로 바뀌었을 거야. 근데 밑으로 쭉 빠진 다음에 다시 올랐단 말이죠. 그럼 이거는 아직까지 힘은 살아있는 겁니다. 여기 위에서 또 이렇게 만들고 있는 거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사실 이렇게 그림을 딱 그리잖아요. 여러분들 이런 뭐 추세선 그리는 것을 뭐 배웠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그리면 이런 걸 수렴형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수렴형의 특징은 보통은 아래에서 올라와서 버티다가 하게 되면 다시 위로 올라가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올라갔다가 내려와서 지금 여기서 수렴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여기서 위로 갈 확률이 조금 더 있다고 봅니다, 저는. 예, 근데 밑으로 빠질 수도 있어요. 얘는 수렴형은 위로 가나 아래로 가나 그게 결정이 되는 지점을 만들 때 이렇게 수렴형으로 나옵니다. 자, 근데 왜 제가 그렇게 생각을 하냐면 여기 보시면 그 버텨주는 모양새가 참 예쁘게 버텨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한번 위로 올라가고 그 다음에 내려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올라가게 되면요, 일단 75,000원을 뚫어줘야 됩니다. 만약 75,000원을 못 뚫고 올라가면서 또 브레이크가 걸린다 그러면 얘는 저라면 일단 판매 매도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의 한 달 끌었거든요. 위에서 상단에서 한 달 끌었다는 얘기는 원래대로 하면 이제는 뭐 폭락이나 뭐든 나와야 될 때가 온 거예요. 근데 위로 바로 치고 못 올라가고 여기서 끌었다는 얘기는 세력들이 위에서 물량을 조금씩 던진 걸 수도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유의하시고, 보통 개인들은 요렇게 봐요. 요렇게 조금 이 최근 차트만 보는데 확대를 해보면 이 앞상 큰 게 있습니다. 예, 여기를 얘가 바로 못 뚫을 수 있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80,000원부터가 매물대예요. 예, 그래가지고 여기서 얘가 돌파를 못하고 내려올 확률이 저는 있다고 보고 있는 겁니다. 자, 이해되셨죠? 그래서 일양약품은 혹시나 여기서 <laughs> 내가 물려버린다? 그러면은 진짜 오랜 기간 기다려야 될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비중이 뭐 크지 않다면 상관이 없는데, 비중이 이렇게 뭐 크고 그냥 막무가내로 이 회사에 대해서 올라갈 거라고 믿고 있는 분들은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그 악수까지도 생각하세요. 저도 지금 올라간다고 이거 보고 있는 거예요. 이 종목은 상승세 한번 나올 거다. 근데 왜 조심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자면 이게 혹시 모르잖아요. 여러분, 주식엔 100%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 가지 뭐 것들이 있겠지만 75,000원 저항 라인, 그리고 80,000원대부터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를 이번에 못하면 그 다음에 이제 세력들이 다시 밑으로 아마 훅 하고 그냥 그 자기들 물량 털고 나갈 확률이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근데 언제나 확률입니다. 이게 안 좋은 종목이다, 안 간다, 이게 아니라 그럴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은 당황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 움직임이 나오면. 자, 이해되셨죠? 예, 좋은 종목입니다. 일양약품. 만약 이거 뜨지 않고 밑에 있었으면 아마 저도 매수 자리를 봤을 거예요. 자, 이해되셨죠? 뉴스를 한번 볼게요. 뭐 있나? 근데 이제 일양약품 같은 경우는 여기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 광고밖에 없습니다. 왜냐, 뉴스 나온 게 없거든요. 예, 그렇지만 여기 하나 있네요. 요거 보시면 됩니다. 이게 보면은 일양약품이 코로나 이거 치료제 관련해서 21조를 모금했다. 러시아에서 뭐 임상 3상을 착수했다 이래가지고 임상 3상을 착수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국제사회에서 21억 5천만 유로 이거 추가로 모였다 이렇게 나와 있고, 유럽연합 이렇게 해서 돈을 모았는데, 이게 치료제 수펙트에 대해서 러시아 임상 3상 승인을 받았고, 러시아로 선적해서 첫 확진자 투약을 납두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임상 3상은 이번이 처음이라고 합니다. 예, 러시아 1위 제약사인 알팜이 맡아서 하고 있고요. 예, 그래서 요거에 대한 기대감으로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요. 원래 임상실험이 이게 3상이란 것은 과거 1상, 2상은 이미 끝나고 3상으로 넘어간 거잖아요. 근데 아무리 패스트 트랙을 밟았다고 해도 이렇게 짧은 기간에 안 돼요. 그러면 아마 과거에 일양약품이 가지고 있던 그런 뭐 신약 후보 물질이나 이런 거를 발전시켜서 지금 3상까지 간 것 같아요. 1상, 2상은 이미 받았고, 아, 이거 투여해봤더니 1상, 2상은 이미 났으니까 바로 3상 가자. 뭐 이렇게 인체에 무해한다는 것은 일단 판명이 됐으니까 바로 이제 3상으로 패스트 트랙으로 진행을 하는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해되셨죠? 제가 틀렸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일단은 뭐 결국에는 코로나 치료제 기대감으로 지금까지 얘는 올라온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기업도 좋죠. 기업도 좋은데, 예, 근데 이제 주된 재료는 바로 코로나 치료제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일양약품 분석을 드렸는데요. 예, 요거는 뭐 조금 대응을, 제약바이오 기업들이 지금 차트 좋은 것들이 있어요. 근데 그렇게 차트 좋은 것들이 많이 있는데 굳이 이렇게 올라가 있는 종목을 신규 매수를 할 필요는 없죠. 그러니까 신규 매수는 조심하시길 바라면서 손절을 꼭 잡아야 된다는 것을 알려드리면서 오늘 분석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항상 시청해주시는 우리 많은 분들 감사 감사 말씀드리면서요. 예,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여러분들께 큰 행운이 따를 겁니다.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궁금한 것들도 질문 주셔도 됩니다. 제가 댓글 다 읽어보니까요. 예, 그리고 옆에 제 카톡 아이디도 있습니다. 링크에다가는 저희가 또 저희 그 위너스 주식투자 그룹에서 팔고 있는 그런 뭐 상품들 문의할 수 있는 링크 달아놓으니까요. 예, 글로도 말씀 많이 주시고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칠게요. 고맙습니다. 좋은 저녁 되세요.
In your eyes, I wanna see the light.